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안녕하세요. 수정가족 여러분, 10월 17일 금요일 소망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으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사도 바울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복음을 전하기를 소망했습니다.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를 썼다라고 성경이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길이 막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환상이 보입니다. 마게도냐 사람이 서서 우리에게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요청을 합니다. 그때 10절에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사도 바울은 중요한 것이 복음에 힘쓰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내용이 중요한 것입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느냐, 이것은 2차적인 내용이고, 사도 바울은 언제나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 불이 있습니다. 복음의 불이 있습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입니다. 복음의 불이 있으면 길이 막히고 열리는 것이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복음은 반드시 활로를 찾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제나 우리의 마음속에 동기가 중요합니다. 방향이 중요합니다. 10절 하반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 이러라. 부르심의 소명이 확실했던 것입니다. 살아가는 인생의 목적이 확실했던 것입니다. 복음이 중심이 돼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를 직행해서 네압볼리로 가고 빌립보에 이르게 됩니다. 빌립보에서 기도할 처소를 찾기 위해 문밖 강가에 나갑니다. 그리고 거기에 여자들이 모여 있는 상황을 보게 됩니다.
자주 자색 옷감 장사를 하는 루디아라는 여자를 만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의 말을 듣고 주께서 그 마음을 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의 말을 따르도록 주님께서 마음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마음이 열리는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본능적으로 닫혀 있습니다. 완악하기 때문에 굳어 있습니다. 마귀의 음성에는 귀를 기울이지만 하나님의 음성에는 귀를 닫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주의 성령께서 은혜를 부어주시면 하나님께서 마음을 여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루디아를 통해서 빌립보 교회가 형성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 땅 가운데 임하게 됩니다. 15절 말씀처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한 사람의 변화입니다. 한 사람의 변화가 한 가정의 변화를 불러왔습니다. 한 가정의 변화가 빌립보 한 도성의 변화를 불러왔습니다. 한 사람의 마음을 여는 자세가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도 한날을 살아갈 때 우리 앞에 있는 한 사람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음으로 도와야 될 사람을 생각하게 하시고 성령께서 마음을 열어주셔서 생명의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믿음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승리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여러분은 형통한 인생이십니다.